어, 봉사활동 이런 거, 그러니까 나눔, 기부 뭐 이런 거에 대한 봉사활동 마을 모임을 좀 하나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들꽃에 제가 마을지기를 하고 있다가 들꽃 마을지기를 같이 모임에 계신 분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저는 따로 나와서 이제 돌봄 또박이 마을이라는, 또박이 살림이라는 마을 모임을 만들게 되었던 거죠. 어, 근데 이 마을 모임을 만들면서 사실 되게 감사했던 건 이게 타이밍, 시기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코로나 십구가 터지면서 어, 한살림 연합회에서 공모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십일 년, 이십이 년 공모 사업에 이렇게 프로포즈를 내었다가 이제 이 년 연속으로 저희가 선정이 돼서 그런 거 가지고 이제 지역에서 많은 그런 기관들하고 업무 협약도 맺고 그분들하고 이제 좋은 일을 하다 보니 그 지역 내에서 지역 인프라를 저희가 크게 이렇게 확장하게 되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지금 역시도 지역에 되게 지속적으로 저희가 돌봄 활동을 진행하고 있는 자원이 되었죠. 음. 그 한살림연합회에서 공유법 공모 사업을 하게 되었을 때, 어, 제가 생각한 봉사는 사실 그 좀 청소년들, 어, 학교 밖 청소년들, 위기 청소년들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청소년들이 있는 곳이 청소년 쉼터라는 곳인데 그 친구들하고 이제 건강한 먹거리 좀 나누고 싶었어요. 그 친구들은 엄마의 손길이 닿지 않는 친구들인지라 저희가 이제 그 친구들에게 엄마도 될 수 있고 좋은 먹거리를 가지고 그 아이들과 함께 프로그램을 하다 보면 어, 우리가 한살림이 추구하는 가치도 그 친구들한테 전달할 수 있고 그 친구들도 한살림 안에서 건강한 먹거리 가지고 자기가 느끼지 못했던 것들 있잖아요. 저희가 전해주고 싶었던 게 그런 거였거든요.
그리고 음.
그 친구들이랑 활동을 하다 보니 소외계층이 취약계층한테 도움을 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어르신들한테, 독거 어르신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무작정 상록 노인복지관으로 제가 찾아갔죠. 음, 가서 저희가 이런 취지가 있으니 저희와 함께 이런 활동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라고 하니까 그분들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맺게 된 건 청소년 쉼터, 그 소외계층이 취약계층을 돕는 그쪽은 저희가 상록구 노인복지관까지도 저희가 업무 협약을 맺게 되었고, 이십이 년도에 했던 그 돌봄 지원 사업에서는 저희가 또 청소년 쉼터 이십일 년에 남자 쉼터였고요. 이십이 년에는 여자 쉼터하고 저희가 또 업무 협약을 맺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총 세 군데에 저희가 업무 협약을 맺어서 저희가 이제 지역 돌봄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맨 처음 가서 어필했던 게 그거였죠. 저는 저기 안산에서 제가 이런 가게를 운영을 하고 있고 제가 이제 심리학이나 사회복지를 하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광, 이런 이게 어떻게 루트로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이제 그분들하고 얘기를 하니까 이제 그분들도 좋아하시지. 그리고 제가 이제 기관에 줄 수 있는 건 제 개인적인 후원을 이렇게 해드리겠다. 이걸 약속을 하겠다. 그리고 내가 우리 한살림이라는 곳에서 이제 마을 모임을 하고 있는데 그분들과 함께 이렇게 해서 어르신들한테 돕고 싶다라고 하니까 한 번에 두 마리 토끼를 다 줘버리니 이쪽에서 너무 좋아하죠. 그런 식으로. 어, 내가 이 가게를 하면서 참 감사했던 게 이게 또 그런데 또 이렇게 되더라고. 어, 어, 이게 또 박자가 맞아가지고. 어, 이십삼 년에는 이런 활동들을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